내년에서는 오히려 어, 이 삼재가 나가면서 진짜 싸대기 한 방 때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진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내년에는. 그리고 내년에는 어, 관재수라든지 이런 것들, 소송, 뭐 시비, 뭐 이런 것들이 어, 뭐 겹쳐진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저번에 이천이십삼 년 갑진년에 저희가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미리 알아봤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좀 미리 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좀 조심해야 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고 어떤 분을 조심하면 또 좋을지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이제 좋은 띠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심해야 될 띠는 진짜 제가 제 자신도 조심스럽습니다.
음.
<laughs> 말씀드리기가.
음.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사주에 따라서 틀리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띠만 보고 통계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이게 가장 조금 조심해야 될 띠를 뽑자면 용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음, 늘 말씀드렸듯이 같은 띠와 같은 띠가 들어오는 해운년은 저는 그닥 그렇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고요.
음.
어, 내년에 특히 용띠 분들이 삼재가 나갑니다. 그죠? 삼재가 나가면서 올해는 눌삼재 때는 그래도 용띠 분들 괜찮았습니다.
음.
그래도 어, 뭐 그래도 적당히 계묘년에는 어, 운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눌러 앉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뭐든지 이렇게 뭐 사기라든지 들어올 거라든지 구설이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온다 할지라도 잘 마무리가 되고 해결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내년에서는 오히려 어, 이 삼재가 나가면서 진짜 싸대기 한 방 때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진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아.
내년에는.
음.
그리고 내년에는 어, 관재수라든지 이런 것들, 소송, 뭐 시비, 뭐 이런 것들이 어, 뭐 겹쳐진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또 오히려 어, 내 주변의 사람들이 오히려 나한테 사기를 칠 수가 있다. 그리고 아. 내가 내 주변에서 내가 여기가 직장자는 직장을 잘 다니다가 오히려 그만둘 수도 있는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왜 모함이라든지 막 이런 거를 당해서 억울한 누명을 써서 그런 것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내년에는 용띠분들은 몸에 칼도 조금 댈 수 있는 거, 건강에 이상 신호가 좀 올 수도 있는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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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남자분들은 뇌출혈, 혈관질환 이런 걸 조심하시고, 여자분들은 부인과 쪽으로 자궁, 유방, 갑상선 이런 쪽으로 손을 댈 수 있는 것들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음. 아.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띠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개띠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음.
어, 개띠분들은 계묘년의 운세는 괜찮았습니다. 하반기 운을 잘 발휘하셔야지만이 내년도 무탈하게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음. 음.
어, 이게 내년에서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는 형국이 되다 보니까 어, 뭐 내가 어떤 사람들이 나한테 투자를 한다든지 동업을 제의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에서 제의 건수 뭐 이런 것들 들어왔었을 적에 무작정 믿지 마시고 남들 말도 듣지 마시고 어, 내가 주관적으로 잘 나가야 되지.
음. 음.
진짜 내년에서는 진짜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나가 내가 중심을 잘 잡고 가셔야지만이 어, 손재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개띠분들이 왜 또 내년에서는 인간의 충돌이 들어오다 보니까 부부간의 마찰, 부부간의 이혼수, 시비, 연인과의 다툼 이런 것들도 들어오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시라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한 띠도 더 말씀드리자면 소띠분들, 어, 내년에는 지금까지 잘 이루어, 이 소띠분들 운세 괜찮았습니다.
음. 네.
어, 작년도 괜찮았고, 어, 올해 계묘년도 운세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내년에서 끼어져 있는 이 한 해가 지금까지 잘 달려오고 막힘없이 잘 달려오다가 내년에서는 어, 시끄럽다.
음. 음.
왜 이렇게 시끄럽노?
음.
와, 속 시끄러워 죽겠다. 이 소리 나올 것 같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내년에는 어, 언행을 조금 조심을 하시고 말수를 조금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왜? 구설수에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사람들, 뭐 이렇게 했던 부분들에서 인간의 마찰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소띠분들.
네.
다른 것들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금전이 멈추는 것도 아니나, 금전이 아무리 들어온다고 해서 사람들의 시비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면은 내 속이 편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음.
그죠?
음.
그러면은 얼굴상도 늘 밝지를 않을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대수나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마시고, 어, 남일을 참견하지 마시고 내일만 쭉 가시고 옆도 보지 마시고 앞만 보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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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렇게 오늘 조심해야 되는 띠 말씀해 주신 우리 용띠, 개띠, 소띠를 좀 종합적으로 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전반적으로 가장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인간관계 속에서의 좀 이런 불화가 좀 생기는 거네요, 선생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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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것도 들어오고 또, 어, 한 띠만 더 말씀드리면은 돼지띠들도 올해까지도 진짜 막바지 운이거든요.
음. 음.
올해가 이제 막바지 운기가 이제 다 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되는데, 내년에서는 어, 상문이 조금 끼일 수가 있고 엇갈린 판단 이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상반기 때 이분들 갑진년의 상반기 때, 어, 돼지띠 분들은 뭔가를 다 만들으셔야 돼요.
음. 음. 음.
올해 하반기 때부터 시작해 내년에 상반기 때.
음.
하반기 때 이동수, 변동수 이런 거 없습니다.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에서도 어, 내 속을 다 드러내는 순간 흠이 돼서 돌아올 수가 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도 조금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렇게 쭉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띠들 미리 또 알고 가자는 차원에서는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뽑힌 띠더라도 하더라도 또 개별적인 또 나이라든지 생년을 들어가면은 또 좋을 수도 있는 거죠.
맞습니다. 어. 네, 맞, 맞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통계적인 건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따라서 또 내가 사주에 따라서 나쁜 운을 또 깨부술 수 있는 그런 사주도 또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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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통계적인 거니까 참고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